하겠습니다. 관사는 명사 앞에 씁니다. 그래서 관사가 딱 나오면 아, 뒤에 명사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명사 앞에서 명사의 성질을 드러내는 말을 우리는 관사라고 하고요. 어, a나 an을 우리는 부정관사, 정해져 있지 않은 경우 쓰는 부정관사, 그 다음 the가 있으면 정관사라고 부릅니다. 정관사. 자, 그럼 부정관사의 경우에는 단수 명사 앞에 당연히 쓰고요. 어, 자음 소리로 시작하는 명사 앞에는 a, 모음 소리로 시작하는 명사 앞에는 an을 씁니다. 자, 이거 보세요. 학생은 a student 쓰면 되는데 우리가 u를 모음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어, u가 어라고 해석이 발음이 나는 경우에는 an umbrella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근데 얘는 지금 발음이 어로 발음이 돼요? u로 발음이 돼요. U. 아, 에, 이, 오, 우만 영어에서 모음입니다. u는 모음 아니죠. 그래서 a university 이렇게 쓰면 됩니다. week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로 발음이 안 되고 we로 발음이 되죠. 그래서 a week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여기 보세요. hour. H가 소리가 나요, 안 나요? 안 나죠. 그래서 an hour, 아 소리로 나기 때문에 모음입니다. 모음. 자, 그럼 관사 어, an을 쓰는 경우는 첫 번째, 그냥 막연한 하나를 나타낼 때, 그는 여행객입니다 할 때 그냥 막연한 여행자 중 한 명이라는 뜻이겠죠. I have one son은 I have a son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The car goes sixty kilometers an hour. 자동차는 시간당, 시간마당 육십 킬로미터를 갈, 어, 육십 킬로미터를 달립니다. 육십 킬로미터를 갑니다. 마다 당이라고 해석이 되는 경우도 a, an을 씁니다. 그러면 정관사 the는 언제 쓰는가? 앞에 나온 명사를 가리킬 때 씁니다. A new car이 나와 있는데 그 자동차 이렇게 쓸 때 a car 하면 안 되고 앞에 이미 a new car가 나왔기 때문에 the car를 쓰는 거죠. 서로 아는 것을 가리키거나 정황상 무엇인지를 알 수 있을 때 Open the door, please. 자, 문 열어주세요. 문 여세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내가 무슨 문을 열라고 하는지 이 교실에 있는 사람들 모두 알 수 있죠. 그때는 a door 하면 안 되고 the door를 씁니다. 명사가 수식어의 꾸밈을 받아서 특정한 것을 가리킬 때, 그러니까 그 편지가 뭔지 모를 수 있지만은 책상 위에 있는 편지라고 하면은 모두가 알죠. 어, 특정한 것을 가리켜서 뭔지 알 때는 뭔지 아는 거니까 the를 씁니다. 그 다음 악기명 앞에 the 써야 되죠. 하나뿐인 유일한 존재, the sky, the sun, the earth, the world 이런 식으로 씁니다. 자연물 있죠, 환경. The sea, the rain, the weather 이런 것도. 인터넷 앞에도 the를 씁니다. The internet, the internet 이렇게 씁니다. 그냥 하나를 의미할 때 근데 a를 써주세요.
나는 바이올린 하나를 가지고 있어 할 때는 one violin이니까 a violin 쓰면 됩니다. 관사를 쓰지 않는 경우입니다. 식사 앞에 안 씁니다. I have breakfast, I have dinner 이런 식으로 쓰죠. 근데 수식하는 말이 올 때는 a를 쓰기도 합니다. Have a nice dream, have a nice dinner 이거가 똑같죠. 운동 경기명 앞에는 쓰지 않습니다. 악기명과 헷갈리지 마세요. By bus, by taxi 이런 것도 안 씁니다. By 통신수단, by 교통수단. 건물이나 장소가 본래 용도로 쓸 때 go to school, go to church 이렇게 쓰지 I go to bed 이렇게 쓰지 the 안 씁니다. 이거는 좀 외워주셔야 돼요. 외울 게 많습니다, 오늘. 자, 스피드 체크 볼게요. 돌고래는 영리한 동물입니다. 망연한 하나를 가리키죠. 그죠? 그럴 때는 a clever animal 하면 됩니다. 축구. 스포츠명 관사 써요, 안 써요? 안 쓰죠. 필요 없습니다. 외워야 됩니다. 외워야 안 틀릴 수 있어요. 암기하고 문제 풀게요.